안녕하세요, RUNUP TV 송PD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트레이닝용 러닝화는 바로 호카의 마하X입니다. 호카 오래간만에 하니까 한번 잠깐 wrap up을 하고 갈까요? 2009년에 프랑스의 살로몬에서 다니던 니콜라스 머무드와 장 루크 trail 러닝을 하고 있었고, 산에서 나르는 것처럼 빠르게 안전하게 내려오는 trail 러닝화가 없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만드는 브랜드가 바로 이제 호카라는 브랜드입니다. 호카를 wrap up하는 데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그들의 core technology거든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이 oversized midsole, 두 번째가 Meta Rocker라는 게 있어요. 흔들 의자에 활처럼 생긴 다리 있죠, 여러분. 뒤에 있는 heel foot부터 앞에 있는 forefoot까지가 마치 흔들 의자의 다리처럼 굉장히 유선형으로 나온다. 이게 이제 Meta Rocker라는 기술이고요. 또 하나가 active foot frame. 위에 있는 upper가 midsole 위에 그냥 얹혀져 있는 게 아니라 레이싱카의 bucket seat처럼 특히 heel foot 쪽이 공간을 차지하면서 안에 이렇게 안착되어 있는 구조거든요. 이 세 가지 특징이 오늘 설명드릴 제품에도 공통적으로 적용이 된다. 일단 이걸 먼저 설명드리고 제가 제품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Super Trainer라고 하는 트레이닝용 러닝화에 positioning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이 요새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가격적으로도 기능적으로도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브랜드의 이제 Super Trainer들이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midsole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아래쪽과 바로 upper 아래쪽에 있는 midsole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레이싱화에만 적용되는 PEBA 소재로 만든 midsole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특히 forefoot 쪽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아래는 굉장히 내구성도 좋고 좀 더 안정적으로 신발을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냥 EVA 폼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착화감에 있어서의 특징은 바로 이 위쪽에 쌓여져 있는 이 PEBA 소재가 준다. 이 heel foot 쪽의 높이는 39mm, 그리고 forefoot 쪽의 높이는 34mm, 그래서 offset은 5mm입니다. 딱 봤을 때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것보다는 좀 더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offset을 가지고 있어요. 호카가 가지고 있는 이 고유한 midsole의 어떤 장점, 부피가 크지만 가벼운 EVA midsole로는 더 이상 경쟁 브랜드와 경쟁할 수 없는 환경에 처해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레이싱화에 PEBA 소재의 midsole이 사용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아주 고집스럽게 이 EVA 폼을 가지고 많은 라인업들을 벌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 지금 이제 호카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 거는 이제 경쟁 브랜드가 있기 때문이죠. 그거를 이해하시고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Upper를 이제 호카에서는 크릴, jacquard, engineered mesh라고 불러요. 어부들이 사용하는 바구니 있죠, 바구니. 물은 빠져나가고 물고기는 담겨있는 이런 어떤 그런 바구니를 얘기하는 게 크릴인데, 통기성이 굉장히 좋지만 짜임에서 주는 거를 볼 수 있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통기성이 굉장히 좋아요. 마하5에서도 그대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디자인만 살짝 차이가 있을 뿐 소재는 동일하다. 발등을 덮는 부위에 스펀지처럼 패딩이 아주 두툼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발목을 두르고 있는 이 패딩, 이 제품뿐만이 아니라 마하5도 그렇고 마하 X도 그렇고 신었을 때 락다운 시켜주는 이 느낌은 아주 일품입니다. 이 힐 카운트도 보면 엄청 하드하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완벽에 가까운 어떤 느낌을 갖고 있다. 이 midsole PEBA 소재와 EVA 폼 중간에 PEBA X라는 PEBA 소재를 이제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플라스틱 판, 그러니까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는 러닝화라고 보시면 되죠. 어퍼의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PEBA 소재가 굉장히 가볍고 탄력이 좋고 그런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불안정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삽입되어 있는 이 PEBA X plate는 반발력을 높여주는 역할도 하지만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역할도 같이 한다. 요새 호카의 신발들이 지면과 닿는 면적을 넓히면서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forehoof 쪽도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outsole 보시면 러버가 굉장히 많은 면적들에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것처럼 되어 있죠. 발구름을 할 때 이 움직임에 맞게 움직임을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홈을 파는 거죠. 러버가 굉장히 많은 부분에 사용이 되어 있다. 보시면 이렇게 heel foot 쪽 가파르게 꺾인 곡선 보이죠? 그리고 쭉 오다가 forehoof 쪽에서는 굉장히 또 가파르게 올라가서 굉장히 이 흔들의자의 다리처럼 굉장히 발구름을 편하게 하는 이 제품 역시 동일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역시 호카다라는 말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요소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스탠다드가 있어야 비교를 하면서 이 제품이 뭐가 좋아졌다 나빠졌다 이걸 알 수 있는데, 그냥 마하 X만 놓고 리뷰를 하려다 보니까 제가 기준이 안 서서 이렇게 마하 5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호카에서는 과연 어떤 전략으로 이 두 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는지 요거를 이제 조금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제 의식의 흐름을 따라서 한번 같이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일리가 있는지. 이 마하 5는요 여러분, 소비자가가 18만 5천원, 마하 X는 23만 9천원입니다. 마하 X를 보시면요 여러분, 위에 어퍼 바로 아래쪽에 PEBA midsole이 이렇게 딱 보이죠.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딱 보면 그냥 PEBA midsole이 보인단 말이죠. 그 아래에 그냥 일반 EVA 폼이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론적으로는 EVA 폼은 내구성을 좋게 하고 안정감을 보완해 준다. 그리고 위에 있는 PEBA midsole은 가볍고 반발력과 탄성을 부여해준다. 그래서 신었을 때 이제 굉장히 이제 좋은 착화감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실제로도 달려보면 발바닥 바로 아래에 PEBA midsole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소프트해요. 그래서 충격을 굉장히 잘 흡수하고 앞쪽으로 굴르는 데 있어서 부담 없이 밀어주는 역할까지 하면서 반발력이 좋아지는 느낌을 주거든요. 근데 얘만 느꼈을 때는 그런데 마하5에서 도대체 마하 X로는 왜 내보냈지? 그냥 단순히 PEBA X plate를 삽입해서 조금 더 비싼 모델을 내려고 한 건가? 그렇게 볼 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마하5는 일단 얘보다 훨씬 더 대중을 타겟으로 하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가격도 차이가 납니다. 결정적으로 260 사이즈 기준으로 중량이 210g, 마하 X의 중량은 243g입니다. 중량 차이가 30g 이상이 나요. 그리고 이 제품은 PEBA 폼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어퍼 바로 아래에는 Proply Plus라는 midsole이 쌓여 있어요. 그 아래는 이제 EVA midsole이 되어 있어요. 빠르게 달리고 지면에 처음 딱 닿을 때 느낌은 이제 EVA 폼이 먼저 닿지만 실제 내 체중을 딱 실었을 때 신발이 느껴지는 거는 바로 Proply Plus의 느낌이 먼저 오는데 이 느낌이 소프트하고 굉장히 좋아요. 얘는 여러분 마하 X하고 좀 차이점이 있는데요. heel foot 쪽부터 forefoot 쪽까지 이 어퍼 바로 아래쪽에 있는 Proply Plus의 이 두께가 굉장히 두껍게 굉장히 even하게 뒤부터 앞까지 다 이어져 있습니다. 반면에 마하 X는 딱 보시면 이 PEBA midsole이 forefoot 쪽에 집중되어 있다. 딱 보시면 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heel foot 쪽으로 되어 있는 건 다 EVA 폼이고요. Forefoot 쪽은 굉장히 두껍게 마하5보다도 더 두껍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 마하5 같은 경우에 뭐 heel foot이든 midfoot이든 forefoot이든 달리면 굉장히 편안하게 신발이 받아줍니다. 제가 앞으로 초보 러너들한테 권해야 되는 신발의 리스트에 이 마하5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midfoot과 forefoot을 달릴 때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PEBA가 바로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뭐 걷거나 heel foot 착지를 한다거나 조금이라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느낌이 완전히 상반돼요. 굳이 이렇게까지 forefoot에다가 집중해놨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밸런스가 앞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다. 어떤 게 더 좋은지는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차이가 있는 게 있어요. 설포. 마하5가 딱 보면은 이 중간에 신발끈이 묶이는 이 발등 부분에 이렇게 두툼한 패딩이 딱 가운데 있습니다. 신발끈이 발등에 안 느껴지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근데 또 하나가 있어요. 마하5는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우리가 이제 신발끈을 쭉 이렇게 묶으면서 올라오다가 맨 마지막에 매듭을 맺잖아요. 그 묶었을 때 자리 바로 밑에 패딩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마하5는 딱 그 밑에 이 스폰지가 있어요. 딱 발등을 잡아주거든요. 그런데 이 마하 X는 발등 쪽에는 이 스폰지가 있어요. 그런데 올라오다가 신발끈 매듭을 묶어가지고 꽉 묶는 그 자리 밑에 스폰지가 없어졌어요. 딱 묶고 뛰었더니 아, 이게 그냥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거 좀 쪼인다. 이 정도가 차이가 또 있습니다. 마하 X와 마하 5가. 그리고 여러분 아까 outsole 제가 잠깐 설명드렸는데 한번 이렇게 한번 쫙 볼까요?
이 마하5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얘는 러버가 없어요. 중간에 아래에 있는 EVA midsole이 그게 outsole이에요. 그래서 어떤 장점이 있냐면 달릴 때 내 체중을 받아줄 때 훨씬 더 조금 약간 소프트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들었을 때 이 프로플라이 플러스도 굉장히 느낌이 좋은데 아래에 있는 EVA 폼도 단단하지 않아요. 어쨌든 독특한 느낌이다. 그리고 접지력은 뭐 거기서 거긴데 얘는 또 이제 말이 많죠. 왜냐하면 내구성이 좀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이제 EVA다 보니까 마일리지를 쌓다 보면 이제 좀 신발을 빨리 바꿔야 될 수도 있죠. 이 두 모델 공통적으로 지난번에 본디 A 신을 때도 마찬가지 경험이었는데 호카 신발이 가지고 있는 특징 같아요. 제가 딱 신었는데 두 가지가 불편했어요. 흔히 발볼이라고 하는 거죠. 이 부분. 호카의 A가 끝나는 부분에 있는 이 부분이 저 항상 260의 표준을 신거든요. 사이즈 8에 발볼이 D인 모델인데 요 발볼 요 딱 요 부분, 조이는 부분에 이 발바닥이 살짝 접혀요. 아, 발볼이 좀 좁게 나왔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두 번째 느낌이 뭐냐면 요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 있는 부분이 어퍼의 이 좌측에 딱 달라붙어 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가만히 서서 발을 들어가서 신발 딱 신었는데 제가 그래서 신발 다 바꿔가면서 다른 브랜드 거 다 신어봤거든요. 그런데 호카 얘네들만 그래요. 제가 생각한 느낌 뭐냐면 호카는 여러분 위에서 평면도를 딱 지켜봤을 때 호카는 사실 이 베이스는 굉장히 넓어요. 근데 호카는 active foot frame이 굉장히 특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베이스를 보면 안 돼요. 실제 발의 공간의 면적은 위로 올라올수록 좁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어퍼가 있는 공간의 면적만 봐야 되거든요. 그게 우리 발이 놓여지는 부분이니까. 근데 그게 이렇게 파묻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호카를 딱 신었을 때 어퍼의 공간은 타 브랜드보다 좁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걸 느끼고 있고 호카를 구매할 때 2E wide 버전을 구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호카는 타 브랜드의 D와 약간 안에 있는 공간감이 다르다. 이거 인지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두 번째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데 이 신발의 쉐입이에요. 쉐입. 제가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이 계속 왼쪽 벽에 계속 닿았다고 그랬잖아요. 달리니까 더 심해져요. 7km 정도 뛰었더니 이쪽이 약간 저릿저릿하면서 신발이 나랑 안 맞는다는 느낌을 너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발을 벗고 다른 브랜드 신발을 신어보니까 이제 그게 싹 말끔하게 사라졌거든요. 그 느낌이. 그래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이 호카의 신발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일자형이다. 발이 이렇게 일자로 앞으로 쭉 뻗어 있고 발볼이 좁고 우리 흔히 이제 얘기하는 칼발 그런 유형에 신었을 때는 딱 맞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식스의 매직 스피드 보시면 어떤가요? 이 엄지발가락 쪽으로 약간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왜냐면 발이 그렇게 생겼어요. 발이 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세요, 내 발을. 거기다 보면 엄지발가락 쪽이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곡선을 가면서 이렇게 휘어져 있단 말이에요. 신발들이 다 그래요. 좌우에 저희가 이제 선을 그어서 직선으로 선을 긋고 실제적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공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비교해 봤더니 확실히 호카는 거의 정중앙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좌우의 면적, 여기를 딱 직선으로 딱 그었을 때 아무래도 얘는 딱 가운데 쪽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발가락이 왼쪽에 계속 닿는다. 마하5도 닿는다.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어보실 때 이제는 이제 제 영상을 보셨으니까 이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소비자 관점에서 아, 신었을 때 불편하잖아요. 근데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돼요. 뭐냐면 아, 여기서 내가 호카의 와이드 버전을 살 건지 아니면 아예 다른 모델을 살 건지 다른 브랜드를 살 건지 이걸 봐야 되는 거지, 신발에 맞춰서 내 발을 맞추다 보면 달릴 때 굉장히 많은 통증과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다. 요걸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신발이에요. 소비자 입장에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소비자들의 느낌을 제가 한번 표현해 드리려고 해봤거든요. 많은 분들이 저랑 동일한 경험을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어떤 원인 때문에 그런 느낌이 온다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늘 이걸 계속 분석을 하다 보니까 단순히 러닝화만 여러분한테 설명드려가지고는 이게 솔루션을 원만하게 드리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걸 느끼거든요. 조만간에 여러분 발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연구하는 인솔 브랜드를 한번 리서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많은 고객들의 발의 아치의 높이, 발볼의 너비, 쉐입 같은 것들을 연구를 해왔어요. 그런 브랜드를 제가 찾아가지고 직접 가서 전문가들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신발을 구매하시고 할 때, 선택할 때 어떤 걸 주로 봐야 되고 또 나에 대해서 뭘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정보를 좀 알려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그건 제가 별도의 컨텐츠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좀 아직 준비하고 있는 트레이닝용 러닝화가 좀 몇 개 남았습니다. 요새 이렇게 트레이닝용 러닝화가 많이 나오죠. 예, 그래서 그거 조금 하고 전문 브랜드를 하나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RUNUP YOUR LIFE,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